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에서 매일 평균 130명 이상의 노인이 신장 기능 악화로 병원을 찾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2024년 말 기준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보건복지부 통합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 중 약 10명 중 4명, 즉 40%에 가까운 어르신이 만성 신장 기능 저하 위험군에 속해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2025년 현재 투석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의 절반 이상이 60대 이후에 처음 신장 문제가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는 짠 음식도 줄였고 고기도 많이 먹지 않는다. 술도 거의 마시지 않는다. 하지만 제가 30년 가까이 진료실에서 직접 본 현실은 다릅니다. 신장을 가장 조용히, 가장 꾸준히 망가뜨리는 원인은 바로 우리가 평생 동안 몸에 좋다고 믿어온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전문의로서 거의 30년 동안 노인에 대한 연구와 치료에 헌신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아무 의심 없이 드시는 과일이 신장에게는 치명적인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녁 식사 후에 과일을 드시고 다음날 아침 얼굴이 붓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아지거나 몸이 유난히 무겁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대부분은 나이 탓이라고 넘깁니다. 피곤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죽음의 과일 4가지와 반대로 지쳐가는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과일 5가지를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차분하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그리고 그곳은 지금 몇 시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겠습니까? 저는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상황을 정말로 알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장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친 위험한 진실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장 많은 어르신들이 전혀 의심하지 않고 드시는 첫 번째 과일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한국에서 가장 건강한 간식 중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고 배를 든든하게 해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신장에게 바나나는 전혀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선생님, 저는 과일만 먹었어요" 입니다. 서울에 사는 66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었고 저녁마다 잠들기 전에 바나나 2개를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소화를 돕고 몸에 좋을 거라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심장이 빠르게 뛰고 손발이 저리며 숨이 답답해져 응급실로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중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를 뚜렷하게 초과한 상태였습니다. 작은 바나나 한 개에는 약해진 신장이 한 번에 처리하기 어려운 양의 칼륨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신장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신장의 여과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그 상태에서 저녁에 바나나를 먹게 되면 신장은 쉬어야 할 밤 시간에 칼륨을 처리하기 위해 계속 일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심장 박동 이상, 근육 저림, 아침 부종, 그리고 신장 기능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신장학회 자료에 따르면 고령자의 고칼륨 혈증 사례 중 상당수가 과일 섭취 시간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환자분께 바나나 섭취를 중단하고 시간과 양을 조절하도록 권유드린 후 불과 몇 주 만에 아침 피로와 두근거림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나나가 독이어서가 아닙니다. 문제는 약해진 신장과 잘못된 시간입니다. 60세 이후라면 바나나는 하루에 작은 것 반 개에서 많아도 한 개 이내로 제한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신장이 밤에는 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바나나보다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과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과일은 슈퍼푸드라는 이름 때문에 더 큰 오해를 받고 있는 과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나나보다 어쩌면 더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과일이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텔레비전과 인터넷에서 슈퍼푸드, 젊음을 유지하는 과일로 끊임없이 소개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많이 먹을수록 몸에 더 좋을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장의 입장에서 보면 아보카도는 전혀 가볍지 않은 과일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부산에 사는 61세 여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피로를 회복하고 건강을 챙기기 위해 한 달 가까이 매일 저녁 아보카도 샐러드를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자 소변에 거품이 늘고 다리가 무거워지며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느낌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신장 여과율은 이전보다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고 혈중 칼륨 수치는 정상 상한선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아보카도 한 개에는 바나나보다 2배 이상 높은 칼륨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방 함량까지 더해지면 신장은 그 모든 것을 처리하기 위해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신장은 그렇게 여유롭지 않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아보카도를 드시게 되면 신장은 밤새도록 미네랄과 지방을 동시에 처리해야 합니다. 이것은 신장에게 휴식 없는 야간 근무를 강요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국내 여러 임상보고에서도 고령자에게 고칼륨 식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이 겹칠 경우 신장 부담이 급격히 증가한다는 점이 반복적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환자분께 아보카도 섭취를 중단하고 양과 시간을 조절하도록 안내한 뒤 부종과 두근거림은 점차 사라졌습니다. 그분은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해서 계속 먹었는데 오히려 신장이 힘들어하고 있었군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보카도는 나쁜 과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60세 이후라면 많이 먹을 과일도 저녁에 먹을 과일도 아닙니다. 아보카도를 드신다면은 한 번에 4분의 1에서 많아도 반 개까지만 드십시오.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갈아서 마시는 아보카도 스무디는 신장에 가장 부담이 큰 형태 중 하나입니다. 이제 과일이 얼마나 건강해 보이든 신장에게는 전혀 다른 문제일 수 있다는 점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과일은 달콤하고 수분이 많아서 안전하다고 믿기 쉬운 과일입니다. 이제 말씀드릴 과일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가장 안전하다고 믿고 있는 과일입니다. 바로 멜론입니다. 멜론은 달콤하고 수분이 많으며 여름철 갈증 해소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후에도 부담 없이 드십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신장에게 멜론은 생각보다 무거운 과일입니다. 대구에 사는 70세 남성 환자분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분은 매일 저녁 식사 후 멜론 몇 조각을 드시며 몸에 열을 내리고 소화를 돕는다고 믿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불과 2주 만에 아침마다 얼굴과 다리가 붓고 몸이 유난히 무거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은 이전보다 상승해 있었고 신장에 가해지는 압력도 분명히 증가한 상태였습니다. 멜론의 문제는 수분이 아니라 당분입니다. 멜론은 당분 흡수 속도가 매우 빠른 과일입니다. 이 당분이 짧은 시간 안에 혈당을 올리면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 급격히 확장됩니다. 이 과정이 자주 반복되면 신장은 지속적인 압박을 받게 됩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는 신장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야 하는데 그때 멜론을 드시면 신장은 밤새도록 혈당과 수분을 조절해야 합니다. 국내 노인 대상 영양 연구에서도 저녁 시간에 고당과일 섭취가 다음날 아침 부종과 혈압 상승과 연관되어 있다는 보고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환자분께 저는 아주 단순한 조언을 드렸습니다. 멜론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저녁에는 드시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한두 조각만 드시도록. 시간을 바꾸자 불과 몇 주 만에 부종과 무거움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물이 많은 과일이라고 해서 신장에 부담이 적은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당분이 얼마나 빨리 흡수되느냐, 그리고 언제 먹느냐입니다. 60세 이후라면 멜론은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소량으로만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후 후식으로 멜론을 드시는 습관은 지금부터라도 중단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 과일이 남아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혈액에 좋고 젊어지는 과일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붉은 과일입니다. 이제 말씀드릴 과일은 많은 어르신들이 혈액에 좋고 회춘을 돕는다고 굳게 믿고 있는 붉은 과일입니다. 바로 석류입니다. 석류는 항산화 과일로 자주 소개되며 특히 주스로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신장에게 석류는 주의가 필요한 과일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68세 여성 환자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은 젊어지고 싶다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기 전 매일 저녁 석류 주스 한 잔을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좋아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자 허리 아래쪽이 묵직하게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았으며 소변의 거품이 늘어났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이 밤새도록 과도하게 일하고 있었다는 신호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석류의 문제는 단순히 당분 때문만이 아닙니다. 석류에는 칼륨과 천연 당분이 모두 상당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를 주스로 마시게 되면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과 미네랄은 짧은 시간 안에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녁에 석류 주스를 마시는 것은 신장에게 밤새도록 야간 근무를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국내 노인 대상 식이 연구에서도 저녁 시간에 과일 주스 섭취가 신장 부담과 아침 피로 증가와 연관되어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환자분께 석류 주스를 중단하고 섭취 방식을 바꾸도록 권유드린 후 허리 통증과 피로감은 점차 호전되었습니다. 그분은 몸에 좋을 거라고만 생각했지 시간이 이렇게 중요한 줄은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석류는 나쁜 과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60세 이후라면 주스로 마시는 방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석류를 드시고 싶다면 아침 시간에 몇 알 정도만 드십시오. 그리고 저녁에 석류 주스를 마시는 습관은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드린 네 가지 과일이 왜 죽음의 과일로 불릴 수 있는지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과일이 독이어서가 아닙니다. 약해진 신장과 잘못된 시간, 그리고 잘못된 섭취 방식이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신장을 지치게 하는 과일만 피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반대로 지쳐가는 신장을 도와줄 수 있는 과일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장을 지치게 하는 네 가지 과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쯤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과일을 완전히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과일은 적이 아닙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면 과일은 지쳐가는 신장을 도와주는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가장 자주 권해드리는 과일은 배입니다. 배는 칼륨 함량이 비교적 낮고 수분이 풍부해 신장이 부담 없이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저녁 과일을 아침에 배 반 개로 바꾸기만 해도 아침 부종과 거품뇨가 줄어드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다음으로 작은 붉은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천연 펙틴이 풍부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것은 신장이 갑작스러운 압박을 받지 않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경북에 사는 한 69세 어르신은 포도 대신 작은 사과 한 개로 아침을 바꾼 뒤 두근거림과 오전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조심스럽게 묻는 과일이 딸기입니다.
좋은 소식은 딸기는 적당량이라면 노인에게 아주 훌륭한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딸기는 당분이 낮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과 신장 미세 구조를 부드럽게 지원합니다. 하루에 5개에서 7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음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여러 국내외 연구에서 신장 혈관을 보호하는 과일로 자주 언급됩니다. 특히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10개 안팎을 천천히 드시면 혈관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렌지입니다. 오렌지는 바나나나 아보카도보다 칼륨이 낮고 적당한 산과 비타민C가 몸을 깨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반드시 통째로 드셔야 합니다. 주스로 드시면 당분이 2배 이상 빠르게 흡수되어 신장에 부담이 됩니다. 이 5가지 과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많이 먹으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소량으로 천천히 드시라는 점입니다. 이렇게만 바꾸셔도 신장은 훨씬 가볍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이제 과일 선택이 명확해졌다면 왜 60대 이후 신장이 이렇게 예민해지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다음에서 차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실 것입니다. 왜 젊을 때는 아무 문제 없던 과일이 60대 이후에는 이렇게 위험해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40대 이후부터 우리의 신장은 매년 약 1%씩 기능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대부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60세가 되면 신장은 이미 젊었을 때보다 20% 이상 여과 능력을 잃은 상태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혈액을 걸러내는 필터입니다. 이 필터가 느려지면 노폐물과 수분, 미네랄이 몸 안에 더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이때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과 칼륨은 신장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젊은 신장은 이것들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지만 노화된 신장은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특히 한국의 어르신들은 몇 가지 불리한 조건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국물 음식과 김치에 익숙합니다. 저녁 식사가 늦어지는 생활 습관도 흔합니다. 거기에 고혈압 약이나 당뇨 약을 오랜 기간 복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신장에 매일 지속적인 압박을 가합니다. 마치 오래된 정수기가 쉬지 않고 계속 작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녁에 과일을 드시면 신장은 쉬어야 할 시간에 당분과 칼륨을 처리하느라 밤새도록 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얼굴이 붓고 소변에 거품이 생기며 몸이 무거운 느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물을 많이 마시니까 괜찮지 않나요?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짜게 안 먹고 과일만 먹어요. 하지만 혈당과 칼륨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과일입니다. 특히 주스 형태나 저녁 섭취는 신장에 가장 큰 부담을 줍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과일이 문제가 되는 것은 신장이 그것을 처리할 수 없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바로 60대 이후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신장이 왜 조용히 지쳐가는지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경고를 보내고 있을까요? 다음에서는 집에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신장의 경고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신장이 왜 약해지는지 이해하셨다면 다음으로 아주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내 신장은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신장은 아프다고 소리를 지르지 않는 기관입니다. 대신 아주 조용하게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 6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가장 먼저 아침 소변을 관찰해 보십시오. 소변에 거품이 오래 남아있거나 전보다 확실히 많아졌다면 그것은 신장이 단백질을 잘 걸러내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침에 거울을 보십시오. 얼굴이 유난히 붓거나 눈 주위가 두툼해 보인다면 수분이 몸에 정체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다리도 중요한 확인 지점입니다. 종아리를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자국이 금방 사라지지 않는다면 신장이 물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혈압을 확인해 보십시오. 저녁에는 정상이었는데 아침에만 혈압이 유난히 높다면 신장이 밤새도록 과부하 상태로 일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피로도 역시 중요한 지표입니다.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아침에 몸이 가볍지 않고 무겁게 느껴진다면 신장이 회복되지 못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신호는 수면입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이유 없이 잠이 얕아졌다면 전해질 불균형이 영향을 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합니다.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계속 나타난다면 그것은 나이 탓으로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이럴 때는 식습관을 점검하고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조기에 알아차리면 대부분의 신장 문제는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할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중요한 내용을 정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길게 설명드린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60대 이후의 신장 건강은 작은 선택 하나로 지켜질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반드시 조심하셔야 할 과일부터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많이 드시거나 저녁에 드시면 신장에 큰 부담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해 보여도 칼륨과 지방이 높아 노인에게는 과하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멜론은 수분이 많아 보여도 당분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특히 저녁에는 피하셔야 합니다. 석류는 주스로 드실 경우 신장을 밤새도록 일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60대 이후에는 아침에 소량으로만 드셔야 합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독이어서가 아니라 약해진 신장과 맞지 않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반대로 신장을 도와줄 수 있는 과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배는 부담이 적고 노폐물 배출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과일입니다. 작은 붉은 사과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 신장이 안정적으로 일하도록 돕습니다. 딸기와 블루베리는 적당량만 드신다면 혈관과 신장 미세 구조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렌지는 통째로 드실 경우 아침에 몸을 깨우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과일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많이 먹지 말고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소량으로 천천히 드시는 것. 이것이 과일을 적이 아니라 동반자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제가 수많은 노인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조용히 계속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기에 생활 습관을 바꾸면 그 속도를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미 신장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식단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이 내용을 소중한 가족이나 지인과 한 번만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한 문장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오늘부터 저녁 과일을 조심하겠습니다. 그 약속은 저에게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한 약속입니다. 나이는 되돌릴 수 없지만 남은 시간의 건강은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더 가볍고 덜 아픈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의학적으로 검증된 이야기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